어, 둠피? 라마하죠. 오, 윈스? 아, 내가 봤을 때 윈스 안 할 것 같은데? 라마하죠. 백퍼야.
정치당한 억울함을 풀어드리는 옵치재판소 장문철 티비.
점수대는 플레 사. 사인 큐인데 제보자분 생각에 팀 채팅 및 전체 채팅으로 욕한 사람 탱커고요. 딜러 둘 다 채팅 안 쳐서 피해준 건 없대요. 자, 그 다음에 힐러 제일 못했음. 요약. 몇 번이나 퍼블된 사인 큐 소속 힐러가 제일 못했으나 그 힐러가 못한 것을 어, 지적할 수가 없었는지 솔큐인 제보자에게 힐량이 모자라고 아나 에임이 구리면 다른 걸 하라고 정치했대요. 팀보에 들어갔는데 아무도 없었대요. 그룹 여부를 체크하니 이 이인지 사인 큐인지 다 그룹이었대요. 그래서 제보자가 이인 큐, 이인 큐냐 사인 큐냐 물어봤지만 아무도 대답을 하지 않았대. 파라이소에서 수비를 하는 동안 이경유지에서 같은 팀 바티가 불사도 못 깔고 이 층에서 죽어서 팀 챗으로 모이라에서 생존하는 건 어떤지 물어봤대요. 불사가 있어도 그냥 죽길래 그냥 못하는 사람인 것 같아서 제보자 기준 생존이 제일 쉬운 모이라를 추천했대요. 근데 모이라를 바꿨대. 하도 죽어서 팀원의 두 배 이상의 데스였지만 모이라로 바꾸고 덜 죽었대요. 자, 경기 내내 상대탱이 제보자에게 일 인 자탄을 걸기도 하고 상대가 계속 돌아서, 근데 제보자 파트너 힐러가 지금 어쨌든 모이라잖아요. 그래서 제보자도 최우선으로 몸 비틀어서 사는 데 집중하였고, 그러다 보니 어, 힐을 꾸준히 하기보단 도망다니느라 바빴대요. 자, 그러나 탱커는 힐량이 모자라다며 아나 에임이 안 되면 다른 힐러 하라고 뭐라고 하고, 저는 바티 모이라 했던 너네 그룹원은 십일 데스에도 뭐라 안 했다고 억울하다고 했대요. 그러니까 제보자는 당연히 이게 파트너 힐러가 못하니까 내가 버틸 수도 없고 그냥 도망쳐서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안정적으로 힐을 해주냐. 너네 사인 힐러가 잘해서 브리 같은 거에서 날 지켜줬으면 나도 안정적으로 버티면서 받아치면서 힐을 했을 텐데 그런 부분이 안 되니까 도망치고 엄폐하느라 바빴대요. 자, 같은 사인 큐라고 더 못하고 있는 힐러가 아닌 제보자에게 정치하는 게 억울했지만, 자, 싸우기 싫어서 무시하고 계속 게임을 진행했는데 게임을 아주 힘들게 이겼대요, 결국. 근데 게임 끝나자마자 전체 채팅으로 욕하고 튄탱이 너무 열받아서 처음으로 제보합니다. 전체 채팅으로 제보자 아이디 하고 나갔, 나갔음. 아, 제보자분이 너무 억울해서 진짜 나 진짜 잘했다고 리플로 봐봐. 상대 딜러 내가 계속 재우는데 라고 쳤는데 여기다가 전체 채팅으로 제보자 닉 미친 이거 치고 나갔어. 이게 추가 시간을 하도 가서 스탯이 많이 높은가 봐요. 아, 근데 힐량을 엄청 잡아먹긴 했는데 이게 라마트라라 그런가? 근데 일단 제보자에게 힐이 낮다고 뭐라고 할 만한 스탯은 아닌데요. 제보자분은 진짜 몸 비틀면서 힐한 것 같은데.
살리는 사람도 있어야지.
이게 어쩔 수 없나 봐. 사람들이 못하면 점점 앞으로 가. 안 맞으니까.
여기로 들어와. 재생 완료.
외골격 전투활 아예 안 써. 올라가야 돼. 아이고. 치유파동을 넣으려고 내려왔으면 넣자마자 뜨고 올라가야지. 여기서 쓰고 올라가야지 위로 다시 슝하고. 라마도 이 친구가 처치가 높긴 한데 힐을 오지게 먹는 플레이를 하는데요? 라마 자체가 많이 먹는 것도 있는데 이 친구가 유독 더 공격적이다. 보면 안 되는 장면을 본 것 같은데?
브리기테 대령했어요. 일렬이 준비됐어.
이거는 무조건 그냥 탱힐만 주셔야 돼요. 무조건 탱을, 지금 탱이 더 급해요. 일단 탱을 살리고 소전을. 왜냐하면 이 둘 중에 한 명을 보낸다고 가정했을 때 더 타격이 큰 건 탱이에요. 소전이 살아도 얘는 솔직히 지금 자리야 고에너지면 얘 뭐 아무것도 못하는데 탱은 살면 그래도 절멸 있으니까 좀 더 얘가 뻐기는 동안 소전이 regroup 할 수 있어요. 이거 에임 이슈가 세게 왔는데 이거? 아니 소전이 잘하긴 잘한다. 오. 뒤에 솔저 솔저. 오, 잘 지었다 이거는. 근데 그 사이에 아이고. 어우. 어, 나노 타이밍 좋았다 이거는. 근데 이게 상성이 안 좋네요. 만약에 이들이 사 인 큐라면 상성이 안 맞는 게, 어, 얘는 일단 힐 자원을 줄 수가 없는 힐러예요. 엄청 못하거든요, 이 친구는. 근데 이 친구는 못하진 않는데 이 친구가 잘하려면 전제 조건이 있어요. 이 친구에게 모든 자원을 쏟아붙여줘야 돼요. 근데 지금 이 팀의 에이스는 사실 소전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얘가 힐 자원을 덜 먹으면서 할 수 있는 탱을 해주고 소전이 캐리하는 구도로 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 근데 이 친구가 이제 힐 자원도 많이 필요로 하고 엄청 공격적으로 하니까 이 힐 못 주는 시너지랑 합쳐져서 얘는 그냥 들어가서 꼬라박고 죽고 소전이 혼자 고군분투 해보지만 소전이 변수 볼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없는? 왜냐면 소전은 결국 railgun charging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나님이 에임이 살짝 아쉬운데 수면은 잘 맞추네. 신기하네.
괜찮아, 날 믿어.
아니, 소전이 잘한다. 아니 수면은 잘 맞춰. 솔저 소리 들었는데? 불사! 아이고 이 친구 불사를 너무 못 쓰네. 아이고 이 층 프리 딜 솔저에 다 죽었어.
목표를 포착했다. 뼛속까지 화끈하게 날아오는.
아이고 이걸 절멸을 켰네. 탱커 친구가 못하는 건 아닌데 잘한 것도 아닙니다. 그래도 말은 잘 듣는다고 해야 될지 참 복잡하다. 아이고 이 층 다 내줬다. 근데 라마트라가 전형적인 계속 일 층에서 싸우는 현지 탱커인데? 근데 이제 어쨌든 이 친구가 그래도 푸시를 아예 안 가진 않아서 킬은 가져간. 근데 이게 진짜 이게 그 가불긴 게 라마가 혼자 푸시해서 자리아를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 상대 이 층을 이렇게 그냥 다 먹어버리고 메르시 달고 있는 솔저가 그리고 혹은 뭐 상대 소전, 키리코 이런 애들이 이 층 싸움 걸어버리면 제보자 팀이 지금 이기기가 너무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소전 혼자서 그걸 막는 건 사실 불가능하고 소전에게 그러면은 지원이 가야 되는데 뭐 메르시를 해주든 아니면 뭐 같이 이 층을 가주는 페어 힐러가 필요한데 문제는 페어 힐러가 지금 거의 존재감이 없기 때문에 그나마 메이가 이 좁은 입구 빙벽이랑 급속 빙결로 몇 번 막아줬던 두 번째 경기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사이드랑 이 층 싸움을 지금 제보자 팀이 그냥 다 지고 시작하고 있어요. 근데 라마트라가 또 이 층을 또 못 막아주는 탱이다 보니까 이 층을 가지도 않고 라마트라가 그러니까 그냥 제보자는 사방에서 지금 포격이 날라오고 있는데 앞쪽은 또 힐 자원을 많이 필요로 하는. 그죠? 이럴 땐 그냥 메르시에서 소전에게 붙어주는 게 제일 낫죠. 소전이 못하는 것도 아니고 어 둔피? 라마하죠. 오 윈스?
오늘 세상을 만들 수 있어.
아, 내가 봤을 때 윈스 안 할 것 같은데? 라마하죠. 백퍼야. 봐봐요. 힐 잠깐 안 보니까 바로 녹잖아. 이 사람은 힐러, 힐을 엄청 요구하는 플레이를 하는 탱을 골라서 심지어 플레이 스타일도 엄청 공격적이고 그러니까 그냥 계속 힐러가, 전담 힐러가 붙어야 되는 스타일이에요, 이 사람은. 오, 윈스?
오늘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요.
야, 바스 있는데 자리 하나 보고 윈스? 오, 그래도 생각보다 윈스 괜찮은데? 어휴, 말하기 무섭게 내가 진짜 입이방정이지. 파워블락 쓰고 하나 둘 다음번에 들어가면 강습이다. 강습이다.
아, 독 걸렸다. 좋으셨다. 야, 이걸 포격을 막네? 오, 도망쳤어, 도망쳤어요. 아, 한 발 남았네요. 오리사 좋죠. 못 나가게 만들거든. 야, 오리사 깨달음을 얻었구나, 친구야. 그러니까 아나님이 에임이 빗나갔던 부분이 없던 건 아닌데 탱커가 저 정도로 맞고 다니고 케어를 받았으면 그냥 하는 게 맞다. 왜 아나 욕을 하는지. 그러니까 근데 탱커 중에 이런 친구들 되게 많아요. 우리 아나가 쉬지 않고 나한테만 힐을 줘야 되는. 우리 아나가 정말 쉬지 않고 알갈도 안 하고 미친듯이 처음부터 개인 메르시처럼 나에게만 처음부터 끝까지 힐을 잘 챙겨주는. 내가 죽었을 때 잠깐이라도 힐이 안 들어왔으면 아 우리 아나 뭐함 이런 친구들 굉장히 많은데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아나도 물리고 아나도 알갈을 해야 되고 아나도 자원이 있고 아나가 힐을 줘도 그걸 상쇄하는 더 많은 딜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오버워치가 그래요. 이런 친구들은 사실 플레이 스타일이 탱을 하면 안 되죠. 이런 애들은 그냥 딜러 하는 게 낫죠. 시야가 좁은 탱은 오래 못 가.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